안녕하세요, 오징어 약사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드시고 있을 영양제 중 하나가 아마도 오메가3일 것입니다. 이왕 오메가3 드시는 거, 오메가3 드실 때 함께 드시면 흡수율 측면뿐 아니라 몸 안에서 일어나는 변화 측면에서도 몇 배나 시너지 효과가 나올 수 있는 영양소 조합들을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쓸데없는 얘기하지 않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오늘 소개해드릴 영양제들 각자 하는 역할들이 다 다르니까요. 끝까지 잘 보시고 우리 집에 이게 있다 싶으면 오늘부터 바로 함께 드시는 겁니다. 일단 흡수율 측면에서 먼저 알려드릴게요. 오메가3 지방이죠. 지방이 어떤 방식을 통해 우리 몸으로 흡수되는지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입을 통해 위장관으로 들어온 지방은 그 자체적으로는 흡수될 수 없습니다. 간 옆에 있는 담낭에서 반드시 담즙이 분비가 되어야 하며, 이때 분비된 담즙이 지방을 둘러싸면 그때 리파아제라는 지방 분해 효소가 지방을 작은 덩어리로 쪼갭니다. 그 상태가 되어야 소장 안으로 지방이 흡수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단계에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 담즙입니다. 이게 부족하면 어떻게 될까요? 흡수가 안 되겠죠. 즉 오메가3의 흡수를 높이기 위해서는 담즙이 잘 분비되어야 하고, 담즙의 원료가 되는 물질이 바로 레시틴입니다. 오메가3와 레시틴을 함께 먹으면 오메가3의 흡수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레시틴에 의해 잘 분비된 담즙은 farnesoid X 수용체라는 세포 내 수용체를 자극하는데요. 이 FXR, farnesoid X 수용체는 간에서 당이 만들어지는 것을 억제시켜 혈당을 낮추고, 뇌에서는 포만감을 유발하여 식탐을 억제하는 기능까지 도와줍니다. 그리고 또 레시틴은 그 자체적으로도 식약처에서 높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음으로 허가까지 받았습니다. 여러분들 오메가3 피 깨끗해지라고 드시죠? 레시틴 오메가3와 궁합이 잘 맞아요. 드실 때 함께 드셔보세요. 그리고 레시틴 말고도 흡수율 측면에서 또 오메가3와 궁합이 잘 맞는 영양소가 있습니다. 우리는 비타민을 지용성과 수용성으로 나누는 것 아시죠? 지용성 비타민인 A, D, E, K는 기름류와 함께 들어왔을 때 흡수가 잘 됩니다. 오메가3가 또 기름이죠. 만약 비타민 D를 드시고 계시다면 지금부터는 비타민 D 드실 때 오메가3를 함께 드셔보세요. 비타민 D를 오일과 함께한 상태로 섭취 시 흡수율이 18%가량 더 높아집니다. 대표적인 지용성 비타민인 비타민 D, 면역적이랑 뼈 건강으로 제가 자주 이야기해드렸습니다. 비타민 D 드실 때 오메가3 꼭 함께 드세요. 그리고 아예 오메가3와 비타민 D 두 가지를 함께 섞어서 만든 제품도 있어요. 전에도 제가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 RTG 오메가 플러스 D 3000. 약 여러가지 드시기 싫어하시는 저희 아버지께서 참 좋아하십니다. 약국에서도 제가 환자분들께 가장 많이 드리고 있는 오메가3인데요. 순도가 높고 정제 잘된 오메가3에 비타민 D가 3000 IU나 들어있습니다. 비타민 D와 오메가3를 따로따로 섭취했을 때 들어가는 비용을 각각 계산해보면 이 제품은 가격적인 측면에서도 혜자입니다. 혜자가 뭐냐고요? 요즘 젊은 친구들이 잘 쓰는 용어인데요. 탤런트 김혜자 선생님처럼 품질 좋고 가격도 착한 제품을 혜자라고 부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징어 약사TV 2022년에는 혜자 유튜브가 되도록 하겠습니다.